안녕하세요. 금무당입니다. 지금부터 이천이십오년 유월 대한민국의 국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정치. 이번 대선은 단순한 선거가 아닙니다. 대한민국의 향후 십 년을 결정지을 매우 중요한 순간입니다. 이념, 사상, 신념과 관계없이 모두가 반드시 투표에 참여해야 합니다. 투표할 후보가 없다고요? 그렇다면 무효표라도 행사하십시오. 무효표가 많고 투표율이 높다면 그 자체가 정치권의 강력한 압박이 됩니다. 정치는 국민 위에 있지 않습니다. 표현된 의지, 그것이 변화를 만듭니다. 경제. 경제는 대선 이후 서서히 회복될 것입니다. 완전한 회복은 아니지만 분명히 나아지는 흐름이 시작됩니다. 조금만 더 인내해 주시고 긴 호흡으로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군사. 전쟁의 가능성은 영 점 일 퍼센트 미만입니다. 이 평화는 군인, 연구원, 엔지니어 여러분들의 헌신 덕분입니다. 보이지 않는 곳에서 대한민국을 지키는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누구를 찍든 혹은 무효표든 이번 대선은 투표율 그 자체가 중요합니다. 표현된 민심이 정치권에 메시지를 주고 그 메시지가 미래를 만듭니다. 대한민국의 운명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. 지금까지 금무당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